어떤 수를 9.2로 나누어야 하는데 잘못해서 곱했더니 406.272가 되었습니다. 바르게 계산하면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일단 지금 바른 계산하기 전에 뭐부터 구해야 한다?
바른 계산하기 전에 어떤 수를 구해야
그렇지. 그럼 어떤 수를 구하려면은 잘못된 식을 써야 돼? 바른 식을 써야 돼?
잘못된.
그렇지. 왜냐하면 잘못된 결과가 있으니까 그 결과를 활용해서 어떤 수를 구하는 거야. 그래서 먼저는 잘못된 식을 쓰겠다. 자, 어떤 수를 모르니까 네모라고 할게요.
네.
자, 원래는 9.1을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아니, 나눠야 되는데 잘못 곱했으니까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9.2가 되는 거지. 그랬더니 결과 뭐 나왔대요? 406.272가 나왔지. 그러면 여기서 어떤 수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불러봐.
네.
곱해서 얘가 나온 거니까 406.272 나누기, 그렇지, 9.2가 되겠지.
400.272 나누기 9.2.
됐니?
네.
자, 그런데 소수의 나눗셈이 조금은 부담스럽죠.
바꾸면 되죠.
어떻게 할까?
소수점 위치를 세 자리, 세 개로 옮겨서.
오케이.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406272가 되겠지.
네.
즉 곱하기 1000 한 거지.
네.
그러면 뒤에 9.2도 곱하기 얼마 하면 돼? 1000 하면 되겠지.
네.
그럼 9 더하기 1000이면 9000이겠지.
네. 200.
9200이라고 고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바꿨어요, 그렇게.
했어요? 자, 이제 그러면 나눗셈이 안 되는 거구나 지금.
네.
어휴, 그럴 줄 알았어. 자, 그러면 406 40만 6272지 나누기 9200.
거짓말 치지 마요. 네.
자, 그러면은 100의 자리는 안 들어가니까 10의 자리에 들어가겠지?
네.
자, 얼마 쓰면 될까?
뭐 쓰지?
6, 9, 54, 5, 9, 45, 4, 9, 4로 해야 되겠네.
어?
4가 되겠죠?
아, 네.
됐죠? 4, 0은 0, 4, 0은 0, 4, 2, 8, 4, 9, 36.
8, 36.
샥 빼야 되겠지?
네.
7 되고 2 되고. 자, 못 빼죠? 그럼 꼬아야 되겠지? 3이 되고 9가 되고 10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16 빼기 8이 얼마야?
16 빼기 8이요?
8 되겠죠?
네.
9 빼기 6은 3이죠?
6 3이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2 내려와주고. 야, 다시 4 써야 되겠네.
네.
그죠? 4 썼더니 3, 6, 8, 0, 0. 자, 뺐더니 2가 되고 7이 되고 여기는 4가 되고 7 빼기 6 하니까 1 되겠지.
7이 되고, 1이 되고.
그 다음에 점 찍어주고 0 채워주시고.
네.
자, 그 다음 뭐 써야 돼?
그 다음 1 써야 되죠.
1 써야 되겠지.
네.
자, 그랬더니 0, 0, 2, 9가 되겠죠.
네.
뺐더니 0, 2, 5. 여기 뭐가 될까?
여기는 5가 돼요.
5가 되겠지?
네.
자, 그 다음 또 0 채워주시고. 자, 그 다음 뭐 쓸까?
그 다음에 4.
엥? 50 얼만데?
아, 5, 5요.
6을 써야 되겠지.
6 돼요?
6, 0은 0, 6, 0은 0, 6, 2, 12, 6, 9, 54, 55.
12.
딱 되네. 됐어?
네.
아, 그래서 어떤 수가 44.16이야. 자, 그러면 이제 바른식은
44.16 나누기 9.2.
어떤 수를 9.2로 나누어야 하는데, 즉 어떤 식 수 44.16 나누기 얼마?
9.2.
그치, 9.2란 얘기지. 이게 바로 바른식이죠.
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소수가 있으니까 마음에 안 들어.
4416은 나누기 20.
그렇지. 나누기, 그렇지.
120.
곱하기 100이니까 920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마찬가지. 나누기 920. 그럼 뭐 쓰면 될까?
그러면은 이제
5, 9, 45 안 되겠죠? 4로 해야 되겠지?
네.
4, 0은 0, 4, 2, 8. 그 다음에 4, 9, 36. 샥. 6이 되고요. 3이 되고 7 되겠지? 좀 점 찍어주고 0 채워주시고. 이제 뭐 쓰면 돼? 딱 나오네. 9, 8에 72지.
16, 아니, 8.
2, 8에 16이고. 딱 떨어지네, 그죠?
네.
8, 0은 0, 2, 8에 16, 8, 9, 72, 73.
8, 16,
나머지가 0. 아하, 그래서 4.8이 되겠다.
4.
결과는 됐어요.
네.
자, 요렇게 정리하면 끝.